자, 오늘 이 시간에 중단원 연습문제 75쪽 발전문제 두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14번 문제 봐볼게요. 자, 발전 문제는 확실히 좋은 문제들이죠. 자, 봐볼게. 서로 다른 주사위 A하고 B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 B라고 했어. 그지? 그러면 2차 방정식 얘가 실근을 가질 확률을 구하라는데, 제일 먼저 얘가 실근을 가질 확률은, 가질 조건은 뭐냐? 판별식 D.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즉 A제곱 마이너스 8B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네. 즉 A제곱이 8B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야. 얘가? 그럼 여기 봐봐. 이걸 만족하는 거를 다 세보면 된다 이 소리야. 그럼 순서쌍을 A, B라고 한번 해볼게. A, B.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생각해 볼까? B를 기준으로 해볼게. B가 1일 때, 그러면 A제곱이 뭐보다는 커야 되냐? 8보다는 커야 되지. B가 1일 때는. A제곱이 8보다 큰 건 어떻게 돼? A가 3,1, 그 다음에 4,1, 5,1, 6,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맞지? B가 1일 때야. 이거 좀 이렇게 쓸게요. 자, B가 1일 때. 자, 여러분 보기 좋게. 자, 첫 번째, B가 1이면 A제곱이 8보다 커야 되니까 그때의 A, B의 순서쌍은 이렇게 된다 이 소리고, 두 번째, 이번엔 B가 2일 때야. 그럼 A제곱이 어떻게 돼야 돼? 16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B는 2야. 그럼 제곱에서 16보다 크거나 같은 거 어떻게 돼? 4,2 되겠죠? 5,2 되고 6,2 여기까지 되겠지. 그 다음에 주사위니까 1부터 6까지 밖에 없죠? B가 3이면 어떻게 돼? A제곱이 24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B가 3이야. 그럼 어떻게 되냐? 5,3, 6,3 이렇게 되겠죠? 이해갑니까? 자, B가 4일 때까지 한번 생각해 볼까? B가 3 어떻게 돼? A제곱이 32보다 커야 되지. 4, 8에 32니까. B가 4면 이걸 만족하는 주사위는 6의 제곱, 6, 6에 36이니까 한 가지밖에 없죠. 그럼 확률은 뭐가 돼요? 자, 전체는 주사위를 두 개 던졌으니까 6 곱하기 6이죠. 그러면 36분의 1 가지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된다 이 소리네. 36분의 10. 그래서 답이 18분의 5. 이렇게 정리하시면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가셨습니까? 그지? 자, 14번 문제 어렵지 않아요. 자, 조금만 생각하시면 풀 수 있습니다.
자, 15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15번 문제는 지금 여기가, 자, 두 사건 A, B에 대해서 확률 A가 4분의 1이고 확률 B가 2분의 1일 때 A 합집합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러는데 이거 의외로 쉽다. 여기 봐봐. 얘들아, 제일 먼저 A 합집합 B는 뭐였냐? PA 더하기 PB에서 A 교집합 B를 뺀 게 A 합집합 B지. 그럼 제일 먼저 여기 봐봐. 첫 번째, A 합집합 B의 최대값은 어떤 때겠냐? 이 빼는 게 여기에 달려있다 이 소리죠. A 교집합 B가 모여버리면 0이어버리면 뺄 게 0이니까 이게 최대지. 그럼 최대값은 뭐가 돼? 그냥 PA하고 PB만 더해주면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최대값이 뭐가 되냐? 4분의 3. 이게 답이야. A 합집합 B의 최대값은. 그럼 두 번째로 A 합집합 B의 최소값은 어떻게 되겠어? 최소값은 A 교집합 B가 최대가 될 때 뺀 게 최대가 되니까 얘가 A 합집합 B가 최소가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집합 A의 확률하고 B의 확률이 이렇게 나왔을 때 A 교집합 B의 최대값은 뭐야? 지금 A가 B보다 작지. A가 B에 모두 포함될 때 이때가 교집합의 최대값이잖아. 그치? 이해갑니까? A에 일어날 사건이 B에 다 포함돼 버리면 교집합이 최고로 커진다 이 소리죠. 그럼 교집합의 최대는 어떤 때야? 어? A 교집합 B는 뭐일 때야? 4분의 1일 때겠죠? 맞지? 그럼 A 합집합 B의 최소값은 뭐가 돼? 최소값은 집합 A에다가 집합 B의 확률을 더한 다음에 거기서 A 교집합 B의 최대값이 4분의 1이니까 얘를 빼주면 A 합집합 B의 최소값은 2분의 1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가죠? 자, 이해갑니까? 그죠? 자, 높아지면 선생님 한 번만 이 얘기할게. 우리가 1학년 때 있잖아. 1학년 때 이런 거 배웠었잖아. 자, 봐봐. 집합 A의 개수가 뭐 10이야. 집합 B의 개수가 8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A 합집합 B의 개수가 뭐라고 할까? 한 7 정도 한다고 할까? 그럼 얘들아 여기 봐봐. 자, 여기 봐봐. 7이라고 하면 너무 적다. 한 12 정도 할게. 오케이? 그러면 여기 봐봐. 이렇게 나왔을 때 A 교집합 B의 최소값은 뭐였어?
요걸 구하는 게 최소값이었지. A 교집합 B의 최대값의 개수는 뭐였냐? 어? 자, 적은 놈이 작은 거에 다 포함될 때가 최대였단 말이야. 새 말 이해가? 어? 그래서 여기에서 A 교집합 B의 최소값은 뭐였냐면, 자, 10 더하기 8에서 A 합집합 B의 개수를 빼주면 6이 최소값이었고, 얘는 최대값이 그냥 뭐야? 얘 A 교집합 B의 최대값은 집합 B의 개수가 최대값이었어요. 요런 식으로 지금 구했다 이 소리죠. 맞지? 예? 이거 생각나니? 1학년 때 배운 거? 그러면 15번 문제는 그런 의미야. 봐봐. 자, 이거 봐봐. A 합집합 B의 최대값은 어떤 때겠어? 자, 확률의 종류는, 확률은 범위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잖아. 그치? 그러면 A 합집합 B가 최대값일 때는 A 교집합 B의 확률이 0일 때겠죠. 그러면 최소값일 때는 어떤 때겠어? A 교집합 B의 값이 최대일 때잖아. 빼는 거니까. 그럼 그때는 어떻게 돼야 돼? B의 확률이 A 확률보다 크니까 A가 B에 다 포함됐을 때, 즉 얘의 확률이 최대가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어? 그러니까 A 합집합 B의 최소는 어떻게 된다? A에다가 B의 확률을 더한 다음에 A 교집합 B의 확률을 빼준 게 A 합집합 B의 최소값이 된다 이 말이죠. 이해 갔어요? 자, 선생님이 자, 괜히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할까봐 설명을 좀 길게 했습니다. 아셨죠? 자, 15번 문제 다시 한번 잘 봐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조건부 확률, 정말 중요한 단원이죠. 조건부 확률 수업해 볼게요.